안녕하세요, 유비입니다. 이번에 스타시티즌에서 새로운 함선 판매가 시작되었는데, 제가 좋아하는 산업용 함선, 산업용 정제 함선인 익스팬서라는 함선입니다. 프로스펙터 같은 그 채광 함선이 캔 광물을 옮겨 받아서 정제를 하는 함선인데요. 지금 스타시티즌에서 정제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우주정거장에 가서 정제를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요. 이제 이 함선이 등장한다면 우주정거장까지 가지 않아도 함선에서 직접 채광한 광물을 이 함선에서 함선끼리 옮겨서 정제를 직접 할 수 있다는 그런 시스템이 나오니까요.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채광 함선에서 채광한 광물을 채광 함선 밖으로 꺼내거나 이동시킬 수 없었는데요. 향후에 이 정제함 익스팬서가 등장을 하고 이 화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진다면 프로스펙터 같은 채광 함선, 그리고 익스팬서 같은 정제 함선, 플러스 이 정제된 화물을 옮길 수 있는 화물선, 이런 식으로 해서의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진다면 상당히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. 익스팬서는 약 35m 크기의 1인용 정제 함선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 실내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고 딱 1인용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공개된 스펙을 살펴보면 레이더나 컴퓨터 다 작은 거고요. 발전기도 중간, 쿨러나 쉴드 생성기가 모두 다 작은 거기 때문에 어떤 전투나 이런 것들은 기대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무기도 역시 1사이즈 2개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오로지 산업용 함선에 특화되어 있는 정제 함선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전투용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 취향에 맞지 않기 때문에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하는 함선입니다. 그리고 함선 크기를 보면 약 35.5m, 그 높이가 10.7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. 크기가 대충 짐작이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스타시티즌에서 구현된 커틀라스 블랙, 요걸 보시면 커틀라스 블랙이 36m에 높이가 14m 정도니까 요거보다는 높이는 좀 낮고 크기는 똑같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워본드 가격이 148.5달러, 그리고 일반 가격이 165달러입니다. 워본드 구매는 지금 컨시저 전용 스킨이 포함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일반에는 그 스킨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저는 이거를 어떻게 구매할 생각이냐 하면요.
먼저 Expansion하고 10달러 차이 나는 발리스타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키트을 만들어 놓을 생각입니다. 업그레이드 키트은 11달러면 딱 되기 때문에 일단 큰 돈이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. 그리고 향후에 출시되거나 출시되어서 가격이 오를 만한 함선들을 선택을 해서 최소한 발리스타하고 가격이 근접하게 만들해서 그 함선을 발리스타로 업그레이드 해준 다음에 이제 요 업그레이드 키트을 사용할 생각입니다. 처음에는 이런 거 나오면 돈 다 주고 사고 이렇게 샀는데요. 그렇게 사다 보니까 장난 아닙니다. 돈이 장난 아니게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기 위해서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대신에 이런 방법을 사용하실 때 중요한 점은 좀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정상적으로 이 함선을 내가 좀 갖지 못할 수도 있다. 이런 또 단점이 좀 있긴 합니다만, 대신에 이 방법이 성공한다면 예를 들어서 148달러짜리 함선을 더 싸게 50달러라든지 40달러 정도로 구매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익스팬서 같은 이 함선은 어차피 컨셉 함선이기 때문에 당장 출시가 되어서 내가 탈 수 있는 함선이 아닙니다. 근데도 이 컨셉이나 이런 함선 종류가 마음에 든다면 이런 방법을 사용해서 급하지 않게 계획을 세워서 구매를 할 생각을 한다면 좀 더 싸게 그 함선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스타시티즌에서 함선을 구매하실 분들은 이런 방법 쓰시면 좋을 겁니다. 이번에 새로 판매를 시작한 Expansion에 대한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또 게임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게임에서 만나요.